거제시 아이파크 이 차 신규 분양가 대비 반값 이하 한 번도 거주하지 않은 새 집을 파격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. 이제 분양 마감을 목전에 두고 있으며 계약 가능한 세대는 열 세대 미만으로 삼십 평 한 세대, 삼십삼 평 여덟 세대로 아이파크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고객님이 계시면 이 영상을 보시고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거제시 아이파크 이 차 현대산업개발 시공사 분양사무실 이순미 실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삼십 평, 삼십삼 평 일억 원대로 파격 분양 중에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고객센터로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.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거제 아이파크 이 차 계약 해지 세대 파격 분양에 대하여 안내드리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특별 할인 혜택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계약 해지 세대를 시공사에서 정리하여 파격적인 가격으로 드리고 있으니 영상 보시고 얼른 오셔서 한 번도 거주하지 않은 새 집을 삼십 평, 삼십삼 평 일억대로 특별 할인 분양하고 있습니다. 특별 할인 혜택 분양가는 삼십 평 일억 칠천, 삼십삼 평 일억 구천에서 일억 구천오백으로 상상할 수 없는 파격적 할인 가격으로 마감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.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이 가격으로 계약 가능한 세대는 삼십 평 단 한 세대, 삼십삼 평 여덟 세대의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. 거제 아이파크 이 차는 천이백칠십구 세대 대단지 프리미엄 아파트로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판상형 구조로 일조권이 풍부하고 동간의 거리도 우수하여 쾌적한 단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아이파크 이 차 아파트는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의 중간에 위치한 각각 칠 킬로미터의 십 분 거리로 직주근접 출퇴근이 용이하고 실수요자들이 많이 거주하는 아파트입니다. 걸어서 칠 분이면 통학 가능한 양정초등학교, 삼릉초등학교, 상문고등학교가 있으며 중학교는 자동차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단지 내 국공립어린이집 두 곳을 포함하여 네 개의 어린이집 시설이 있어 마음 놓고 어린 자녀를 케어할 수 있는 최상의 보육환경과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향후 신규 분양 아파트 입주가 이천이십팔 년 이후로 예상되어 이천이십팔 년까지 새 아파트의 입주 물량이 없어 미분양이 소진되면 반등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또한 승인은 되어 있지만 신축을 시행하지 못하는 여러가지 이유 중 건설자재 및 인건비 상승의 원인도 있고 거제시에 그동안 한꺼번에 많은 입주 물량이 쏟아져 나온 원인도 있을 것이며 이, 삼 년 뒤에나 어, 가능할 것 같다고 합니다.
평당 분양가는 천사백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고 있어 지금이 아이파크 이 차 아파트를 매수하는 절호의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. 신규 분양 대비 반값도 안되는 한 번도 살지 않은 새 집을 삼십 평, 삼십삼 평이 일억 칠천, 일억 구천에서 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상상할 수 없는 파격적 할인 가격으로 마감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. 향후 오 년 이내 대형 호재로 미래가치가 뛰어난 거제시는 서울거제 케이티엑스 거제역이 이천삼십 년 완공 목표로 서울거제 두 시간 사십 분 생활권으로 내륙지방과 수도권의 유동인구 증가가 될 것이며 가덕도 신공항도 이천삼십 년 개항되어 거제시는 신공항의 근무상주 인력의 배후도시로 거제시의 뛰어난 미래가치 먹거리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. 마지막 마감 임박을 앞두고 있으며 영상 보시고 아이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최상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